야, 사람이 말을 하면 좀 들어. 야! 야! 일리 있는 말이긴 한데, 그럼 넌 뭘 할 건데? 으, 짜증나 죽겠네. 나 얘 때려도 돼? 알았어. 하지만 날 화나게 만드는 사람한텐 전부 이상한 별명을 지어줄 거야. 저 녀석은 이제부터 책벌레야.
산천수 새로 우려낸 차입니다. 어서 드셔보세요.
너희 먼저 출발해. 날 기다릴 필요 없어. 아, 한 페이지만 더 보고 갈게. 딱 한 페이지만.
우리 어르신께선 또 중요한 일이 있으시니 여기까지만 하지. 우리 어르신과 무제공의 사업 얘기가 잘 끝나서 네 무례함을 잊길 바라라고. 말은 그럴싸하지만 그냥 책이 읽고 싶은 거잖아.
그럼 비운상의 가복에게 편지를 전해줘. 지금 아마 유리정 근처에 있을 거야.
내 말 무시하지 말라고!